쓰리디 설계 및 해석 전문 기업 웹스시스템코리아 마케터 박수현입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요, 많은 고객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솔리드웍스 온라인 강의 영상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번 강의는 솔리드웍스 이공이삼 버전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특별 이벤트도 함께 준비하였습니다. 어, 그런데 혹시 제 옆에 계신 분 누구신지 느낌 오시죠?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로 솔리드웍스계 인플루언서 원동현 강사님을 초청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네, 어, 조금 상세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솔리드웍스의 열렬한 팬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솔리드웍스계에서 몹시 유명한 유튜버이자 작가이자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원동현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맞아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도 강사님 유튜브 정말 잘 보고 있고요. 어, 근데 그동안 그 얼굴이 잘 공개되지 않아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미남이시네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저희 그 웹스시스템 코리아와 또 강사님이 이렇게 온라인 강의로 하는 건 또 처음이잖아요. 이번 강의와 강사님의 그 채널 강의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음, 솔리드웍스 공식 교재와 제공되는 예제 파일을 기준으로 강의를 제작했기 때문에 누구나 따라하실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그리고 웹스시스템코리아 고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무에서 꼭 필요한 기능들을 엄선했다는 것도 장점일 수 있겠죠.
음. 어, 네, 맞아요. 저도 그 이제 후가공을 위해서 좀 영상을 봤는데 그래도 좀 이렇게 상세하게 잘 해주시더라고요.
어, 후가공이요? 목소리를 후가공?
어, 목소리는 안 되더라고요.
네.
<laughs> 네, 어쨌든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 그 온라인 강의는 월, 수, 금 저희 웹스시스템코리아 홈페이지에 이제 순차적으로 공개됩니다. 강의를 시청해주시는 이제 교육생 여러분들 위해서 저희가 또 특별 이벤트도 함께 준비했죠.
네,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는 강의를 따라 실습하다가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음.
아마 교육생의 입장에서는 개인 교습을 받는 것처럼 교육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맞아요. 그렇게 질문에 대한 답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두 번째 이벤트는요?
음, 두 번째 이벤트는 웹스시스템 코리아에서 먼저 아이디어를 주셔서 만들게 된 부분인데요. 효과적인 학습을 위해서 단원별로 연습 문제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연습 문제의 풀이 과정 강의도 또 보너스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완강하시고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강의를 보면서 성취감도 올리고 또 흥미도 느낄 수 있게 저희가 연습 문제 함께 만들었고요. 어, 이번 그 이벤트에 도전하시는 분들 중에 저희가 추첨을 통해 기념품도 드릴 예정입니다.
네.
오, 기념품.
네.
<laughs> 네, 그 저도 네, 상품으로 네, 몇 가지를 같이 준비해서 함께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교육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연습 문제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이번 교육은 저희 웹스시스템코리아 홈페이지에 가입만 하면 누구나 무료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그럼 저도 가입을 해야 볼 수 있는 건가요?
어, 네, 가입 아직 안 하셨나요?
아, 네, 오늘 중으로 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바로 가입, 네, 부탁드리고요.
네.
어, 이번 교육의 난이도? 난이도는 어떨까요?
음, 솔리드웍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따라하실 수 있도록 기본 과정 위주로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일 강부터 차근차근 따라하시다 보면 아마 금방 익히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솔리드웍스의 다양한 활용 팁을 강의 곳곳에 숨겨 놓았거든요.
음, 아, 그럼 그 숨겨진 팁 이런 거 찾는 재미도 있겠네요.
오, 궁금해.
그렇죠. 기존에 솔리드웍스를 사용하셨던 분들이 보시기에도 어?
네.
이런 기능이? 싶은 꿀팁들을 곳곳에 숨겨 놓았으니까요.
음,
많은 관심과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상세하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어, 근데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요. 이번 영상을 준비하시면서 밤낮으로 좀 이렇게 만드셨다라고 했는데 혹시 뭐 에피소드라고 해야 될까요? 있을까요?
음, 이번 강의를 제작하는데 제가 스튜디오 레코딩 그리고 홈 레코딩 두 가지 방식으로 작업을 했는데요. 그런데 홈 레코딩 기간에는 어, 주변에서 들려오는 그 자극적인 소리들 때문에 <laughs> 가장 조용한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촬영해야 되는 네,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었습니다.
아,
자극적인 소리라고 하면은 어, 예. 그게 더 자극적인데요.
아,
<laughs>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네. 음, 제가 강의를 촬영하면서 가장 자극적이었던 소리는 어, 저희 옆집에서 기르는 강아지들이 짖는 소리, 그리고 종종 들려오는 그 배추 사려, 무사려의 그 트럭 소리, 네, 그런 것들이 가장 자극적이었죠.
예. 아, 예. 음, 예. 음, 아, 그렇군요. <laughs> 또 혹시 뭐 다른 내용이 있었을까요?
음. 어, 그리고 이거는 저에게도 좀 도움이 많이 되는 에피소드였는데요. 저도 모르고 있던 기능들을 어, 이번에 공식 교재를 살펴보다가 발견한 그런 기능들이었습니다.
음,
이번 저희 강의에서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지능 부품, 어셈블리에서 지능 부품을 사용하는 기능이 어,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실무자들에게 정말 편한 기능이겠더라고요.
어.
실제로도 저희 강의를 제작한 후에 어, 오프라인 교육에서 사용해서 어, 교육생들에게 많은 칭찬을 받았던 네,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아무튼 직접적으로 준비하시면서 도움도 되셔가지고, 예, 저희도 좋네요.
그렇죠. 음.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이 강의를 시청하실 분들에게 어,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다면.
음, 저도 솔리드웍스 교육을 하고 책을 쓰는 입장에서 어, 공식 교재를 정독하게 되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는데요. 아까 잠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강의 제작에 참여하면서 공식 교재에서 의도하는 학습의 목적이나 학습 방법을, 그리고 또 숨겨진 기능들을 좀 많이 발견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었고요.
음.
그리고 아무래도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는 교육 강의다 보니까 강의 분위기가 조금 더 말랑말랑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아, 네, 그럼 앞으로 강사님의 이제 말랑말랑한 <laughs> 강의, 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예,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많이 호응해 주시면 저도 또 대표님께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laughs> 예, 많은 관심과 예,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깜짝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어?
원동현 강사님과 웹스시스템 코리아의 만남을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세요.
어, 이거 상품 있나요?
<laughs> 갑자기?
교재, 교재.
아!
고객들한테만 갑니다.
아,
아, 아, 고객분들께만요.
아.
다섯 글자 뭐가 있을까요? 어, 네.
그럼 제가 그 고객분들을 위해서 네, 힌트 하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상의 짝꿍 어때요?
어,
네, 선착순으로 <laughs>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어, 저는 인플루언서.
음.
어?
네?
왜요?
어, 다양한 해석이
<laughs> 아니, 솔리드웍스 쪽에 이제 저희 웹스시스템 코리아도 유명하거든요.
어, 어.
네. 네, 네, 강사님도 예, 또 강의 쪽으로 또 유명하시니까 예.
네, 몹시. 네.
<laughs> 저희 이제 서로 각자의 분야에 또 맞는 저희가 또 유명한 어, 같이 또 협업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인플루언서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어, 네, 가장 좋은 의미의 네, 다섯 글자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또 특별히 귀한 시간 내주신 원동현 강사님 너무나 어, 감사드리고요.
네.
예, 저희 그럼 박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웹스시스템 코리아는 파트너십 기반으로 고객의 성공을 위해 솔루션과 가치를 제공합니다.